안녕하세요. 호박TV입니다. 오늘도 좋은날 되세요.
안녕하세요. 호박TV입니다. 1185회. 진짜 지난주 가슴이 아픕니다. 지난주 좀 많이 구매를 했는데 꽝이에요. 결과적으로 꽝입니다. 진짜 숫자도 그렇게 나올 줄은 몰랐고 단번대가 좀 불안했긴 했지만 설마 했는데 단번대가 전멸을 했죠. 그리고 약 올리는 것도 아니고 42번은 보폴로 나왔습니다. 주력 숫자들 하나도 안 나왔고 들러리 숫자도 안 나왔죠. 이번 달 달력수 3번, 7번, 42번 있는데 이번 주 달력수 3번, 7번 갑니다. 그리고 이번 주 또 광복절이 있죠. 광복절이 있는데 우리 구독자 선생님들을 위해서 <laughs> 이 말하기가 좀 그런데 4등 당첨보장 그거 준비할까 하거든요. 근데 보시는 것과 같이 지난주 그렇게 많이 구매했고 뭐 수동이 됐던 뭐 반자가 됐던 그렇게 구매를 했는데 멤버십 그 당첨보장 그것도 다 꽝 됐죠. 그거 염두에 두시고 제가 4등을 준비할지 준비 안 할지 모르겠지만 만약에 준비한다면 너무 큰 기대 안 하시기를 빕니다. 광복절이니까 이런 거 준비해가지고 우리 일반 구독자님한테 오픈하려고 하니까 대신에 지난주처럼 다 꽝 됐죠. 다 꽝 됐습니다. 멤버십 회원 영상도 보시면 다 꽝 됐어요. 그거 염두에 두시고 제가 오픈을 하지만 구매하실 분은 구매하시고 구매 안 하실 분은 구매 안 하셔도 되고 또 이제 지레 겁먹어가지고 이제 4등 자체를 오픈 안 할 수도 있고요. 콕 찍었는데 다 안 나왔죠. 콕 찍었는데 안 나왔습니다. 찍었는데 안 나왔죠. 안 나왔고, 안 나왔고. 여기는 이제 하긴 했는데, 여기는 그냥 복볼 나와가지고.
그랬죠. 자, 이번 주는 이건 그냥 오늘 일요일이니까 그냥 가볍게 지나가는 걸로 하겠습니다. 지난주 단번 때가 전매를 했죠. 자, 바로 가겠습니다. 앞에서 이야기를 했지만 지난주 망한 조합이죠. 진짜 지난주는 진짜 꿈도 많이 꿨거든요. 근데 꿈이 잘 생각이 안 나. 꿈이 진짜 꿈을 많이 꿨는데 좀 생각나는 것도 있는데 기억 안 나는 것도 많고, 결정적으로 금요일날 느낌이 왔거든요. 조금 안 될 것 같은 느낌이 오긴 왔어. 왜냐하면 금요일날 아무튼 좀 안 좋은 그런 인상을 봐가지고, 아, 이거 진짜 이거 안 될 것 같은데 하면서도 또 토요일날 또 많이 구매를 했죠. 금요일날은 구매한 다음에 조금 안 좋은 상황을 한번 본 게 있어가지고, 그런 징크스가 있어가지고 안 될 것 같은 느낌도 많이 들고 좀 불안불안했는데, 그 와중에 또 토요일날 또 많이 구매를 했죠. 자, 지난주 망한 조합입니다. 지난주 망한 조합 해가지고 구매를 했어요. 집 앞 판매소고요. 집 앞 판매소 넘버원이죠. 79가 진짜 나올 것 같았는데, 솔직히 금요일 전까지는 79가 진짜 나올 것 같았고, 금요일 날부터는 조금 불안불안 막 나온다 안 나온다 막 그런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그랬습니다. 지난주 망한 조합이에요. 조금 미련이 남아가지고 구매했습니다. 12번, 21번, 12번, 24번, 30번, 45번, 42번. 아, 이건 그냥 넘어가시고, 자, 반자일수입니다. 반자일수 40번이에요. 40번. 반자일수 40번. 우리 구독자 선생님들, 오늘 휴일이니까 좋은 날 되시고, 집에서 잠만 자도 행복하죠. 부족한 잠 많이 자도 행복합니다. 자, 40번 넘버2. 한수는 거의 자동이라고 보시면 될 것도 같아요.
자동에 가깝죠. 랜덤 숫자 확인하시고 2번, 3번, 8번, 10번, 15번. 자, 8번 2개, 16번 2개, 9번, 12번, 11, 15, 18, 19, 24, 24번 2개. 자, 21번, 27번, 29번, 39번. 자, 30번, 34번, 36번, 27번, 27번 2개. 자, 45번. 한수는 조금 볼 게 많이 있으니까 한번 잘 보시고, 이번 주도 달력수 간다고 말했죠. 앞에서 달력수 갈 것 같아요. 달력수가 나오려면 한꺼번에 쭈르륵 나오는 게 좋은데 42번은 한번 나왔고 그것도 보풀이고. 자, 확인하셨죠? 자, 넘어갈게요. 마지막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 마지막 세 번째입니다. 넘버 3. 자, 3번, 7번입니다. 제가 말했죠? 3번, 7번. 3번, 7번이 꼭 나오면 좋겠는데, 지난주도 진짜 7번, 9번이 나올 확률이 높아가지고, 뭐, 틀렸지만, 회귀법에도 이렇게 많이 잡혀가지고, 하다못해 둘 중에 하나라도 꼭 나올 것 같았는데, 안 나왔습니다. 자, 3번, 7번. 자, 랜덤 숫자 6번, 12번, 15번, 21번, 24번. 자, 22번, 23번, 29번, 33번, 35번. 자, 27번. 자, 36번, 39번 2개. 자, 38번 있고, 40번, 41번, 42번 없고, 43번, 44번, 45번. 이걸 보면 40번대에서 무조건 하나 나온다고 봐야겠죠. 뭐 저는 생각한 숫자가 있긴 있는데 이걸 보면 40번대 숫자 하나가 꼭 나온다. 제 느낌하고 감을 말한 거죠. 그리고 회귀법으로 하나 잡힌 건 있어가지고 나중에 반자 올린 거 보시고 거기 숫자 보시면 알 거예요. <clears throat> 목이 또 잠기네. <laughs> 자, 확인하시고 3번, 7번, 세 번째. 자, 넘어갈게요. 우리 구독자 선생님들 1등 당첨 대박 나세요. 아, 이거 목소리가. <clears throat> 자, 전체적으로 확인하시고, 비교 잘 하시고, 제가 말을 좀 잘 안 하니까. 아, 지난주 망한 조합 진짜 피해가 큽니다. 지난주 피해가 커요. 자, 40번, 3번, 7번 잘 보시면 될 것 같아요. 40번, 3번, 7번. 뭐 지난주 망한 조합은 뭐 3번, 7번 이것 때문에 한 번 더 구매하긴 했는데, 자, 40번하고 3번, 7번. 굳이 따지자면 뭐 틀릴지 모르지만 40번보다는 3번, 7번을 좀 좋게 보고 있죠. 3번, 7번을. 아, 그래도 어제는 좀 괜찮았죠. 열대가 없는 것 같았는데, 뭐, 그래도 에어컨 틀고 자긴 잤는데, 아, 에어컨 틀면 진짜 나이가 먹어서 그런가, 선풍기라든지 에어컨 틀면 좀 안 좋은 것 같아, 몸에. 자, 우리 구독자 선생님들 제 영상 보시고 좋아요 눌러주시고 신규로 구독해주신 구독자 선생님들 감사합니다. 구독자 선생님들 제 영상 보시고 좋아요 눌러주시고 신규로 구독해주신 구독자 선생님들 감사해요. 아, 우리 멤버십 회원님들한테 미안하네요. 나는 나대로 엄청 손해고 우리 멤버십 회원님들은 <laughs> 제가 하나만 구매하라고 했는데 이것저것 구매했으면 좀 피해가 좀 있을 것 같고요. 자, 확인 다 하셨죠? 자, 구독자님들 행복하시고 건강하세요. 호박TV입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